안녕하십니까, 주식공선생입니다. 오늘은 5월 20일 관심 종목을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소개해 드릴 종목은 이 황금에스티라는 종목인데요. 자, 이 종목은 코스피에 소속해 있는 종목으로, 자, 큰 차트를 본다면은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이 그림이 보여지는데요. 단기적으로 주가가 내려오다가 하락이 멈추고 다시 바닥을 잡고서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는 이런 그림들이 나와 있는데, 이런 종목들은 한번 이렇게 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한번 매매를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만에 한해 지수가 좋지 않거나 흐름이 좋지 않아서 주가가 이렇게 내려온다고 해도 현재 자리에서 1차 매수하고 다시 한번 여기서 내려온다면, 만에 한해 여기서 2차 매수를 한다면 충분히 이렇게 수익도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매를 해볼 수 있다라는 판단에서 소개를 해드렸고요. 중장기 매매를 한다면 또 이렇게 재무제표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충분히 매출이 꾸준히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 이런 걸 알 수 있는데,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꾸준히 모아간다면 오히려 주가가 내려오면 더 좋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한번 1차 매수를 해보고 단기적인 슈팅이 나와서 매도를 해도 괜찮겠다라는 판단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. 또 한 종목은 이렇게 티플렉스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이렇게 쭉 빠지다가 최근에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이렇게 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바닥을 다시 한번 다져주면서 고개를 이렇게 올리는 그림. 그래서 한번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이렇게 슈팅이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, 이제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또 한 종목은 이 유엔젤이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바닥에서 힘이 많이 없는데, 그래도 이런 자리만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더 이런 슈팅이 나와주지 않을까, 이런 관점에서 한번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슈팅이 나온다면 또 여기서 단타도 해볼 수 있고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매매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매매를 하실 때는 수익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돌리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고, 단타야 이렇게 올라갈 때 언제든지 사고팔고를 할 수 있지만 항상 손절을 생각을 하시고 정해놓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황금에스티도 마찬가지로 <clears throat> 중장기로 들어갔지만 이런 구간에서 이탈한다면 손절도 할 수 있고, 그렇지만 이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손절보다는 추매로 모아가는 게 맞지 않나, 이제 이런 관점에서 멀리 본다면 이런 구간까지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뭐 끊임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지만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다. 이제 이런 관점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수익 잘 내시고요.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